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을사일 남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혹 고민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 바랍니다. 을사망신의 을목은 어질고 유순하고 평화적이며 의리 있고 측은지심이 있습니다. 사리분별을 잘하고 긍정적이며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사지지는 공기요 비행기라 총기 발랄하고 언변이 능숙하고 분주하나 불안합니다. 을사망신은 성정이 강직하고 정의롭습니다. 을사망신은 덕망이 있어서 사회나 동료 간의 존경을 받으나 부부간에는 불만과 불화가 심합니다. 을사망신은 고향과 부모와는 인연이 없어서 일찍 타향살이합니다. 만일 부자이면 몸에 상처나 불구일 수 있습니다. 을사망신은 도회지풍의 세련미가 있고 풀밭이 뱀으로 자유분방하고 직주이동으로 변화가 많습니다. 을사망신은 수다스럽고 화술과 임기응변이 탁월하나 인내력이 부족합니다. 을사망신은 피부가 윤기가 있고 머릿결이 빛나고 언행이 가볍고 변화가 많습니다. 을사망신은 싹싹한 성격에 인정이 있고 알뜰히 분수껏 살아갑니다. 을사망신은 자기 표현이 밝고 명랑하며 다재다능합니다. 미남 미녀라 이성 간의 망신스런 일도 있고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지 못하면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을사망신은 모친보다 부모의 대립으로 변동이 많습니다. 을사망신은 두뇌 총명하고 재능을 일찍 발휘하고 인내가 부족해도 자존심을 유지할 정도로 다재다능합니다. 을사망신은 큰 시험에 약하고 학과 공부에는 저조하고 예능과 기술에서 발달합니다. 을사망신은 신병살로 몸이 아플 때가 많고 사주에 신의 신미가 있으면 땅꾼에 잡힌 뱀으로 횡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을사망신은 감정이 풍부하고 희노애락의 표현이 분명합니다. 을사망신은 복잡한 심리구조로 잘난 체하지 않고 요령껏 행동하여 실수하지 않습니다. 을사망신은 대체로 밝고 명랑하고 타인과 대화를 좋아하고 멋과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미적 감각이 탁월합니다. 을사망신은 심적 변화가 예민하여 쉽게 다가갈 성격은 아닙니다. 지적 호기심은 강하나 우유부단합니다. 을사망신은 용모가 준수하고 멋을 부리고 사치와 허영심과 방탕심이 있습니다. 을사일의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은 공무원이 적격이고 의학계, 예술방면, 교육자, 아나운서, 스튜어디스나 간호사, 화가, 서예, 출판, 문화, 인쇄, 기술, 예능이 적성에 맞고 운전사, 요리사도 적성에 맞습니다. 육영이나 상업, 재무, 회계, 경리나 전문 기술 분야도 좋습니다. 재물, 인연도 좋습니다.
을사 남자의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은 임인생과 궁합이 좋고 원숭이띠나 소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을사망신은 연애운이 빠르고 노령의 여자와도 연애를 하며 풍류를 즐기며 처복도 좋습니다. 을사망신의 정재가 망신이니 도처에 미인이 있고 금전 때문에 명예나 재물을 잃고 망신당할 수 있습니다. 을사망신은 야성적이고 색정이 지나쳐 화가 됩니다. 성을 즐기나 조루이므로 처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여러 대상을 찾습니다. 을사망신은 일찍 연애를 하지만 자칫 사랑에 속고 돈에 속는 팔자일 공산이 크고 사기, 도둑, 성추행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을사망신의 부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의 편재 부친이 역마이니 축제하려고 이동이 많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나 재물복은 약합니다. 을사망신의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의 정인이 지살이니 모친의 도움으로 배움에서 변동이 있고 방랑수가 있으면 참견을 잘합니다. 정인 지살은 해외 유학하거나 외국에서 운전하고 해외 명성을 얻습니다. 을사망신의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의 편관이 망신이니 처세가 품위가 있고 후덕하고 자식덕이 있습니다. 편관 망신이 금요일이니 용모가 귀티가 나고 관귀 학관을 보아 학문과 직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편관 망신은 아들로 인하여 사회적 명예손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을사일의 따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의 정관이 지살이니 말과 글에 재주가 많고 영업 및 홍보의 구슬업과 화술을 이용한 직업의 적성이 있습니다. 정관 지살은 딸이 원처 학문을 하여 조기에 고향을 떠날 공산이 크고 외국 무역이나 여행에 관심이 있고 여행 중 연애하고 국제결혼합니다. 을사일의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의 을은 간, 두발, 손가락, 목덜미를 의미하고 사는 얼굴, 인후, 이빨, 항문을 의미합니다. 을사망신은 간과 비장이 약하고 두통이 심하면 신경쇠약을 겪고 치아가 약하고 기관지 질환이나 인후염으로 고생합니다. 조울증, 간경화, 인후염, 편도염, 두통, 공황장애, 조갈, 시력, 탈모, 요통에 주의해야 합니다. 을사망신의 최선의 선택에서 말씀드리면 을사망신은 초지일관해야 성공합니다. 이상 을사망신의 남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다른 조언과 생각이 있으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